한국폴리텍대학은 고용노동부 산하의 국책특수대학입니다. 증강현실 시스템과에서는 AR, VR 그리고 게임 등 실감형 콘텐츠 개발자를 양성합니다.
AR은 우리말로 하면 증강현실입니다. 증강현실. 뭔가 추가됐다. 증강. 그리고 현실. 현실은 카메라를 통해서 받아들이는 리얼한 그런 현실 세계. 요걸 말합니다. 즉, 현실 세계 플러스 추가된 어떤 정보. 요것을 말합니다. 컴퓨터로 만들어 놓은 가상의 환경에서 진짜처럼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VR, virtual reality라고 합니다.
입학 자격은 2년 및 4년제 이상 졸업자 또는 예정자이며 전공은 무관합니다. 교육훈련비는 전액 국비 지원이며 훈련장려금인 훈련수당, 교통비, 식비 등이 지급됩니다. VR, AR, 고성능 워크스테이션, 클라우드 등 최첨단 교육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발자 출신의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획, 프로토타입 구현, 구글 플레이스토어 서비스 등 회사에서 개발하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수업합니다. 현업에서 사용되는 최신 기술을 반영하여 교육과정을 구성합니다. 현업 개발자가 직접 강의합니다.
간호학 전공이라서 프로그램은 처음 좀 겁이 났었어요. 근데 입학 전에 preschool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고 그리고 나서 수업할 때는 좀 수월하게 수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C 프로그래밍을 배울 때 매일 테스트를 통해 모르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수업 후에는 바로바로 모르는 것을 해결을 했었습니다.
네, 학기 중에 잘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이 정말 많았는데 방학 중에 교수님의 열정적인 보충 수업으로 정말 이해가 지금은 잘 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이 밤늦게까지 남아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어서 좋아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제가 개발한 콘텐츠가 올라갔어요. 자신감이 생겨요.
지금은 프로그래밍이 어렵지 않아요. 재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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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학이 바로
취업이
될 수 있는
그곳 여러분의 꿈을
증강현실 시스템과에서
이뤄보세요!
재밌어요. <laughs>
<laughs>